아, 보자. 자, 오늘 우리 본주님 컨텐츠 하실 게 <clears throat> 9짜리 전설 무기를 러쉬를 할 거예요. 1% 확률로 10도전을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룬은 요거, 축복받은 찬란한 힘의 룬 요거 러쉬 할 거고, 그리고 생애 첫 초월 도전. 아, 이거를 또 저한테 맡겨주셔가지고 <laughs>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 3개 중에 하나는 성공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초월 변신이 한 방에 떴으면 좋겠다. 붉은 로브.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어야 하는날입니다. 끝은 늘 새로운 시작을 가져오는 법이죠. 아, 요거는 본주님이 기대를 너무 안 하셔가지고 타로가 거지같이 뜨네. <laughs> 타로가 잘 떠야 되는데. 근데 본주님 여기서 잘 뜨면은 뒤에 게 안 되는데. <laughs> 자, 일단 가볼게요. 딱 PVP 마방 필요 없지. 딱, 딱. 자, 그럼 요것도 가겠습니다. 10번. 제발. 제발. 아, 물력 회복량 계속 나와. 어우. 딱! 인트, 아, 인트, 아. <laughs> 아, 힘이 나왔어야 되는데. 자, 1% 확률입니다. 1%. 유지가 32.3, 소멸이 63, 파괴가 3.5. 자, 갑시다. 아우, 이놈의 버그 보소. 낚시하다가 하고 있으니까. 가요. 첫 번째 도전. 왠지 처음에 바로 날아가진 않을 것 같아. 갑니다. 3, 2, 1.
팁. 아유, 왠지 처음에 바로 날아가진 않을 것 같아. 아니, 그래도 보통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한두 번 뜨고 날아가지 않나? 재물 따위 뭐 앞에서 들어갔어요. 인트 한 개랑 구검 들어갔으니까 더 이상의 재물은 필요 없죠. 비싼 재물 많이 들어갔어요. 자, 요거 뜨면 룬은 졸업이죠. 평생 룬. 자, 초월 변신의 재물이 될지 아니면 이 친구도 같이 뜰지 가겠습니다. 오룬 3, 2, 1. 오케이! 우후! 아, 잠깐만. 아, 씨부레 이거 뜨면은 초월 변신 안 뜨는 거 아니야? 아, 아니. 일단은, 본주님, 축하드립니다. 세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. 와, 룬 졸업 축하드립니다. 본토에서 룬을 띄워가지고 기운을 다 썼어요. 그래서 이제 월드나 아레나를 가야 되는데, 자, 요거 하나 재물 넣고 가겠습니다. 와, 오룬 지렸다 진짜. 와, 씨. 개부럽다. 나도 4룬인데. <laughs> 어허. 기똥차네. 완벽해. 요거까지 재물 잘 들어갔고요. 와, 야, 씨. 초월 변신 커트인데 요거 뜨면은 레전드다, 레전드야 진짜. 아, 저도 지금 너무 떨려요. <laughs> 가겠습니다, 본주님. 이게 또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첫 방에 뜨면 뜰 수도 있거든요.
자, 가겠습니다. 군주님 소리지를 준비하시고요. 갑니다. 3, 2, 1. 초월업. 딱. 두근두근. 내가 떨리네. 야, 야, 좋아요. 좋다. 어디 보자. 두 번 베고 한 방에 어깨 썰어. 아, 씨. 아, 느낌 나쁘지 않았는데. 와. 리치. 있는 거 나오셨네요. 있는 거. 아니야. 헐. 아. 자, 확정할게요. 물방 2개, 내성 5개, 원치, 마치, 마방 3, 그네무실. 그네무실은 좋지. 격수한테 좋죠. 자, 본주님, 그러면은, 일단은 오늘 맡겨주신 거 중에 초월 변신, 그 다음에 9짜리 무기, 그리고 오룬 하나 성공했네요. 오룬 하나. 다행입니다. 그래도 맡겨주신 것 중에 하나라도 성공해서 정말 다행이고요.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너무 축하드립니다, 본주님. 자, 그러면 접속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